안녕하세요, 장호입니다. <laughs> 싱가포르의 첫 아침이자 마지막 아침이 다가네요. 오늘 하늘 파라네? 근데 오늘도 흐리다고 그랬는데. 어제 너무 날씨 너무 칙칙했어요. 비 오고 흐리고 비 오고 흐리고. 그리고 <laughs> 깜짝 놀란 게 어제 저녁에 숙소 들어오는데 이 뒤편으로 <laughs> 밤거리가 화려하더라고요. 화려하다고 해가지고 유흥이나 이런 게 아니라 조명이 켜지고 되게 활기찼어요. 오히려 낮보다 더욱더 활기찬 모습이 되게 보기 좋았어요. <laughs> 저쪽 길. 여기 별걸 다 파는 24시간 식당이네. 알, 비스미. 뭘 먹고, 이걸 먹고, 이거 먹고, 저거랑. 저거 되게 많아요. 그래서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laughs> 이렇게 해서 8.6달러. 그동안 제가 비싼 것만 먹었잖아요. 맨날 10달러 넘는 거 막 16달러, 19달러. 그러다 이거 먹으니까 되게 싸게 느껴지네요. <laughs> 요거는 그냥 요걸 시키면 나오는 기본인가 봐요. 그러니까 이걸 안 시켜도 요게 기본으로 나와요. 이건 개인적으로 좀 별로네요. 이거. <laughs> 그냥 간단하게 이거 없이 요것만 좀 될 것 같아요. 기본이야, 기본. <laughs> 계란 넣어달라고 할걸. 당연히 계란을 넣어주는 건 줄 알았더니 그거 따로 주문을 해야 되나 봐요. 계란 넣어달라고. 이것도 먹다 보니까 맛있구만. <laughs> 너무 맛있다. <clears throat> 숙소 체크아웃 했고요. 그리고 나왔습니다. 짐은 숙소에 맡겨놨고 오늘 지금 오전, 오후까지 싱가포르를 한번 누벼보겠습니다. 여기가 어제 왔던 길이에요. 불빛이 장난이 아닌 거예요. 사람도 엄청나게 많고. 그래서 <laughs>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리고 간판이 없네? 여기서 어제 저녁을 먹었거든요. 너무 맛있는 거예요. <laughs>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아무튼 지금은 센토사 섬을 가봅니다. 별로 기대는 하지 않아요, 센토사 섬에 대해서. <laughs> 그냥 유명하니까 다들 가보니까 저도 한번 그냥 가보는 거지. 가다 보면 이런 게 되게 많아요, 곳곳에. <laughs> 역사적 설명을 막 해주면서 이런 동상 같은 거를 여기저기 많이 세워놨어요. 어? 엘리베이터가 신기해. <laughs> 외부로 노출돼 있어. 저게 뭐야? 오, 신기하다. 내려온다. 두 개 다 내려온다. 노출돼 있는 엘리베이터는 처음 봅니다. 재밌네요, 저것도. <laughs> 비보시티라는 곳을 왔어요. <laughs> 여기서 모노레일을 타고 가려고. 여기서 모노레일 티켓을 끊나봐요. 비보시티 3층 맨 꼭대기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면 그 티켓 팔아요. <laughs> 센토사 티켓팅. One people? 왕복 4달러. 아, 사람만 정신 없었어요. 안에서. 모노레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가네. 바로 가네. 그래서 종점에 내렸어요. <laughs> 비치, 여기 비치역에 내렸어. 비치역. 이제 여기서 뭘 해야 되지? <laughs> 하나도 몰라. <laughs> 자, 이걸 보고, 자, 저는 여기 있습니다. 자전거를 빌릴 수도 있나? 아니면 버스가 있잖아. 버스를 타고 쭉 가면 되지 않을까? 모르겠습니다. 어딜 가야 될지. 뭐, 시간 많은데, 여기 가까운 여기 해변 가보고. <laughs> 여기 포트 실로소 스카이워크 괜찮다고 얘기를 들은 것 같긴 한데, 여기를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버스 타고 가야 되나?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뭐, 어디든지 가보겠습니다. 아, 모르겠어요. 주말이라 그런지 사람도 많고 무슨 행사를 하나 봐. 바다다. <laughs> 바다가 있긴 한데. <laughs> 그냥 뭐 바다 나쁘지 않아요. 바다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laughs> 괜찮아요. <laughs> 저는 딴 데를 가겠습니다, 그냥. 세상에. 버스가 무료 버스예요, 무료 버스. <laughs> 아까 제가 얘기했던 거 있죠. 포트 실로소 스카이워크? 거기 가려고 버스를 알아봤더니 <laughs> 버스가 무료래. <laughs> A번 버스를 타고 가면 된대요. <laughs> 그래서 버스 A. <laughs> 그래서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버스 왔습니다. 아, 시원하다. 나만의 버스. <laughs> 새가 나타났어요. 새가 나타났어, 새가. <laughs> 아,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스카이워크를 찾아갑시다. 스카이워크가 어디야? 여기네. 어? 입장료 있나? <laughs> Thank you. 한 번에 쭉. 오, 되게 많이 올라오는구나. 여기가 공짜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걸 공짜로 이용하고 있어. 와, 대단하다. <laughs> 여기. 여기 좋다. 센토사 오면 여기는 무조건 오셔야겠어요. 전망도 좋고. 앞에 보세요. 저기 해변 이쁘게 만들어 놓은 인공 해변들 막 있고요. 좀 이따 여기 한번 가볼게요. 여긴 사람들이 잘 안 오나? 사람이 없네. 여기도 밤에 와서 걷는 것도 괜찮겠다. 여기 야경을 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낮에는 더우니까. 어? 여러분, 새를 만났어요, 새. <laughs> 나한테 다가오고 있어. <laughs> 빨리 지나가 봐. 오, 아름다워. <laughs> 야, 너 참 우아하구나. 잘 가. <laughs> 여기 지역이 되게 크구나. 아까 직원 일로 걸어가도 되고 올라가도 된다고 했거든요. 아, 올라오면 여기서 지금 저는 이렇게 온 거고, 걸어가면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야. 여기를 돌아보고, 다 돌아보긴 좀 그렇잖아. 너무 크잖아. 살짝 돌아볼게요, 그냥. 그리고 걸어서 이쪽으로 이렇게 가볼게요, 그냥. 가서, 아까 이쪽으로 나가서 해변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군사적으로 조금 중요했던 지역인가? 아, 이 지도 보니까 알겠네. 여기가 싱가포르잖아요. 일로 들어오는 중요한 위치인 거야, 여기가. 그래서 여기 요새, 이 요새가 있었던 거고. <laughs> 자세한 건 각자 알아서 공부를 합시다. <laughs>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 있나, 내려가면? 어, 깜짝이야. <laughs> 아, 깜짝이야. 아, 뭐야. 오, 오.
You have now seen our new weapon, the 6-inch breech-loading gun.
와, 이런 걸 다 만들어놨어. 세상에. 여기도 옛날에 포를 설치해서 발사하고 그랬었나봐요. 아, 이거 바다를 보는 거야.
Now the fire direction.
Sentosa, Black and Marty as it used to be called. This view, overlooking the entrance to
오, 나왔어. 와, 여기 되게 잘 해놨다 정말. 이걸 무료로 한다고? 와, 씨. 이게 마네킹의 옷이나 신발이나 디테일이 너무 좋아요. 어디 유료 입장하는 데 가면 가끔 가다가 개판인데 정말 많거든요. 막 다 옷 찢어져 있고 꾸져 있고 막 뭐 이상하고 전혀 안 맞고. <laughs> 근데 여기는 정말 하나의 디테일이 되게 좋아요. 마네킹도 디테일이 좋고 너무 잘 해놨어. 와, 이거를 돈을 안 받아. 왜? 돈을 왜 안 받냐면 <laughs> 저 같은 사람을 위해서. 근데 이거를 이렇게 보여주니까 괜히 고맙다. <laughs> 싱가포르의 그 이미지가 확 올라간다. <laughs>
Range 1,000 yards on present bearing. Windshield, low.
끝이네요. 저희도 <laughs> 저기까지 디테일하게 사람들이 있어. <laughs> 그리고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 길이 있는데 지금 danger하다고 막아놨어요. 내려가면 바다를 볼 수는 있긴 한데. 자, 이제 돌아갑시다. 이제 바닷가 한번 가볼게요. <laughs> 저 지금 숲길로 내려가고 있거든요. 근데 공작새 서식지인가 봐요. 엄청 많아, 공작새가. 여기 또 있어요. 새끼도 있어, 새끼. 새끼 두 마리. <laughs> 새끼 두 마리 보여요, 지금? <laughs> 요거 하나, 여기 하나. 바닷가 내려왔습니다. 주말이라 그런지 사람 많네요. 또 인공으로 만들어 놓은 해변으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꽤 관리를 잘 하고 있네요. <laughs> 꽤 관리를 잘 하고 있어요, 정말. 그래도 나름 괜찮아. 시원하네요. <laughs> 여기 화장실 갔다 나왔는데 화장실 안에 탈의실, 샤워장, 화장실 모든 게 다 갖춰져 있어요. 심지어 깨끗해. <laughs> 게다가 무료야. 있다 보니까 12시가 넘었어요. 하늘은 흐려 비 올 것 같아. 또 모노레일 타려고 왔는데 사람 줄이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왜 이래?
이거 어떡해? 한참 걸릴 것 같은데? 비가 온다, 비가 와. <laughs> 그리고 생각보다 줄은 빨리빨리 줄어가지고 빨리 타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laughs> 센토사 가는 사람들도 엄청나게 많구만. 이 비가 오는데 가서 뭐 한다고. 비 와도 뭐 할 게 좀 있나 봐요. 그러니까 가겠지. 아, 내가 걱정이네. 원래는 차이나타운을 갈 생각이었는데 지금 이 비를 맞고 차이나타운 가봤자 아무런 소용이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생각했던 점심 먹을 식당을 갑시다. 일단 밥을 먹어야 되니까 갑시다. 애플페이 첫 사용. 다른 식당 저기에요. 송파, 빠꾸테? <laughs> 아, 여기도 있고 저쪽에도 있네. 저쪽이 본점이고 뭐 어딜 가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아, 제가 말을 할 수가 없었던 게 바로 옆자리에 한국 분들이 앉아 계신 거예요. 여자분들이. 웃고 얘기하면서 먹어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잖아. <laughs> 근데 지금 일어나셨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말을 하면서 먹을 수가 있어. 여러분과 대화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냥 기본 갈비국이랑 밥 시켰는데 양이 좀 적긴 하다. 뭔가를 더 먹어야 되나? 뭔진 모르지만 하나를 더 시켰어요. <laughs> 시나몬 이거 시켰어요. 그냥 뭐 동그랑땡 같은 건데? 맛이? 정말 맛있네요. <laughs> 정말로. 와, 이거 정말 환상이다, 이거. 아, 너무 잘 먹었네요. 아, 정말 잘 먹었어요. 맛있었어요. 근데 계산서를 보고 깜짝 놀랐어. <laughs> 아니, 무슨 20이 넘어. 아니, 무슨 10% 서비스 차지에 8% GST, 이건 뭐야? 와, 그냥 아까 그것만 딱 시켜 먹을 걸 그랬나 보다. 뭐, 이왕 먹었으니까, <laughs> 잘 먹었으니까 넘어갑시다. 그리고 지금 비가 멈췄어요. 그래서 차이나타운을 갈까 지금 싶은데, 비가 또 오면, 아씨. 자, 일단 안 오니까 차이나타운으로 가봅시다.
그 식당에서 한정거장이라서 걸어왔는데 또 금방 오네요. <laughs> 비 많이 오면 여기 패스하고 안 오려고 그랬는데 <laughs> 너무 감사하다, 하늘이. <laughs> 아, 여기도 밤에 오면 이쁘겠다. 조명 켜지고 지금보다 훨씬 이쁠 것 같아요. 판매하는 것도 상당히 중국스러운 것들 많이 팔고 참 재밌다. 이 싱가포르이 참 재밌는 게 그 구역구역이 다 정말 매력이 터져. 저 그림도 되게 재밌는 게 저긴 쭉 옛날 그 차이나풍의 건물들인데 저 뒤쪽으로 완전 최신식 건물들이 쫙 있어서 되게 특이해요. <laughs> 절에 왔어요. 차이나타운 왔으니까 중국절을 봐야지. 근데 제가 생각했던 그런 중국의 화려한 절이 아닌데? <laughs> 절 이름은 불아사래요. 불아사. 부처님 이빨을 유물로 갖고 있는 그런 절인가 봐요. <laughs> 지금 살짝 봤어요. <laughs> 한번 살짝 들어가 볼게요. <laughs> 여러분, 저 치마 입었어요. 반바지 입고 와가지고 반바지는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요. 오. 와. 아, 이런 식의 중국 사원은 처음이라. <laughs> 저 위에까지 올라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위에는 못 올라가게 해놨네요. 겉과 속이 너무 달라서 크긴 한데 화려하진 않아서 안에도 그냥 소소하겠다 생각했는데 와, 대규모 법당. <laughs> 와, 정말 크다. 불아사. 이 중국 절을 마지막으로 차이나타운은 여기서 끝낼 거고요. <laughs> 싱가포르 여행도 여기서 끝낼 겁니다. 숙소 들어가서 <laughs> 짐 챙겨서 이제 오늘 말레이시아 넘어가야죠, 다시. <laughs> 호텔 나올 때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잠깐만, 근데 생각해보니까 건물이 다 똑같지 않았어요? 이 차이나타운에 있는 건물하고. 색깔만 다르고 이름만 바꿨을 뿐인데 <laughs> 우리가 착각하는 거 아닐까요? 똑같은 것 같아. 색깔만 조금씩 다르고.